며칠 전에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선생님, 노드가 작동이 안 돼요. 이거 왜 그런가요? 하면서 사진 한 장을 이렇게 제보해 주셨는데, 아, 기존에는 이 파이컨센서스 거기에 스텔라 더미 이렇게 두 개가 존재했었는데 뭔가 하나가 새로 생겼어요. 잘 읽어보니까 upgrade-pi-node-app 이러면서 식구가 하나 늘었죠? 어, 이게 뭐야 이게. 이런 현상이 발생하면서 노드가 작동 불능 상태에 빠졌다라고 연락을 주셨어요. 저도 당황스럽죠. 예. 저도 처음 보는 거였거든요. 예, 제가 지금 몇 년간 노드 관리 점검을 해왔지만 난생 처음 보는 게 또 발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하고 같이 이렇게 살펴보니까 좀 지켜는 봐야겠지만 파이코어 팀에서 테스트 항목을 하나 더 추가한 것 같습니다. 이 upgrade-pi-node-app을 런칭하면서 지금 테스트 중인 걸로 지금 추정이 돼요. 그래서 고객님하고 요 부분을 원격으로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해결을 하고 저희 관리팀에 바로 제가 보고를 했죠. 자, 앞으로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노드가 중단이 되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되면 다 보고를 올려라. 네, 아니나 다를까, 예, 그 다음 날부터 쭉쭉 올라오죠. 예, 쭉쭉 올라옵니다. 앞으로 지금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조만간, 예, 조만간 목격하실 거예요. 이거 순차적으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이 upgrade-pi-node-app 이 항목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파이코어 팀에서요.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을 목격하신다면 노드가 가동이 안 된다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저희가 설명드리는 매뉴얼대로 진행하시면 어렵지 않게 정상화 시킬 수 있으실 겁니다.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고객님의 동의를 얻어서 에러가 발생한 노드 컴퓨터를 지금 확보를 했고요. 어머나, 깜짝이야. 뭔가 하나가 더 생겼죠? 예, 가운데 열네 시간 전에 뭔가 하나가 굴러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노드가 예, 작동 불능 상태에 빠져 있고요. 자, 이래서 관리가 중요합니다. 매일매일 모니터링 하셔야 돼요. 파이코어 팀에서 수시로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노드가 중단될 수 있는 상황이 앞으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 관리실에서 관리를 맡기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를 샘플로 뽑아온 겁니다. Upgrade pi-node app. 새로운 식구? 누구냐 너? 기존의 파이 컨센서스, 스텔라 더미 이렇게 두 개만 존재했었는데 며칠 전부터 upgrade pi-node app이라는 기존에 듣도 보던 애들이 갑자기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활성화되는 순간 예, 노드는 작동 불능 상태가 되기 때문에 빨리 정상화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노드가 정상 가동이 안 될 경우 다행히 예, 컴퓨터를 재부팅하고 노드를 다시 가동시켜 주시면 정상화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한번 재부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보이시는 컴퓨터는 윈도우 십일 기준입니다. 윈도우 십일 기준 어, 하단에 하단에 창 모양 메뉴를 누르시면 여기 전원 버튼 있죠? 다시 시작. 자, 재부팅이 됐습니다. 전원 버튼을 잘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컴퓨터 본체 전원 버튼을 한 번만 이렇게 원터치로 눌러주시면 컴퓨터가 자동 종료됩니다. 종료되는 거 확인하시고 다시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다시 컴퓨터가 재부팅이 되겠죠. 만약에 그것도 안된다. 그럼 전원 버튼을 한 오 초 정도 꾹 누르고 계시면 강제적으로 종료하는 버튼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드 컴퓨터가 재부팅이 완료가 됐습니다. 많이 해보셨죠? 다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드 Continue, 노드 스위치 꺼주시고요. 그럼 파이 컨센서스가 꺼진다고 그랬죠? 네, 꺼지는 게 확인되시면 Visit Tech Setup, Open route port 눌러주시고 Check now 원터치 해주시고요. 자, 포트 열 개가 열리는 걸 확인하셨으면 Continue! 노드 스위치 켜주시고요. 그럼 파이 컨센서스가 불이 들어오겠죠? 예, 그럼 Troubleshooting 노드 정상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여기 새로운 식구가 하나가 이렇게 늘었는데 upgrade pi-node app이라고요. 요거를 지울까도 고민했는데 파이코어 팀에서 필요하니까 이 부분을 만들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놔두는 걸로, 그대로 같이 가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달 노드 컴퓨터 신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여름 이벤트로 파이 티셔츠도 저희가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유월달 신상품 노드 컴퓨터 많은 구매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여름 파이 티셔츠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노드 컴퓨터를 구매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번 여름 시원하게 지내시라고 파이 티셔츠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여름에도 노드 컴퓨터 많이 구매해 주시고 파이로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파이 티셔츠는 진한 보라색입니다. 파이코인의 상징 색깔인 진한 보라색으로 제작이 됐고, 사이즈는 구십오부터 백, 백오 사이즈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노드 컴퓨터 구매하실 때 예, 본인의 사이즈를 말씀해 주시면 예, 노드 컴퓨터와 함께 배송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모델 씨피유는 인텔 제온입니다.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 육십오만 원입니다. 씨피유 인텔 제온 삼십이 코어 육십사 스레드 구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육십사 스레드 모델이 노드 보너스가 가장 잘 나온다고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구십구만 원짜리 육십사 스레드 요거 상당히 괜찮아요.
조금 여유가 되시는 분들에게는 브이아이피 모델을 예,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육십사 thread 브이아이피 모델 백이십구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혹여나 집에서 관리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관리실에서 관리를 위탁하실 수 있기 때문에 노드 관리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관리실에 맡기시면 됩니다. 노드 관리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